대한민국은 조국 사태 때문에 아수라장입니다. 펄펄 끓는 용광로예요. 장관 하나 잘못 뽑아놓으면 나라가 이 꼴이 되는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한겨레가 일면 특종을, 뭐 나름 특종이라고 올렸겠죠. 특종을 올리면서 윤석열 윤중천이 가지고 있는 원주 별장에서 접대를 받았다. 진짜 더 아수라장을 만든 겁니다. 펄펄 끓는 용광로를 식히겠다고, 그 논물을 식히겠다고 찬물 한 바가지를 부어요. 지금 현재까지로 보이는 것으로 봐서는, 현재까지로 봐서는 똥볼 찬 겁니다. 헛발질한 거로 보여요. 앞으로 더 보면 더 사실이 있을지 모르지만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일어난 상황을 근거로 해볼 때 저는 한겨레 신문에 대해서 한 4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들이 책임 있는 언론이라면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해줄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질문 1. 왜 이런 걸 했나? 언론사니까 특종 욕심 때문인가? 아니면 정치적으로 누군가 뒤에서 힘을 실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혹은 조직이 있기 때문에 저지른 건가? 저는 여기에 대해 답을 듣고 싶어요. 단순한 특종 때문은 아니라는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 기사를 쓴 근거가 뭐냐? 취재원이 어디 수준이냐? 어느 수준이냐? 말 그대로 수사과정의 메모장에 근거를 한 거냐? 이 수사를 하면서 이 수사란 건 뭐냐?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법무부 차관 원주, 윤중천의 원주 별장에서 성접대 받았다라는 사건 때문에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검찰 검사 2명과 경찰 수사관 1명, 변호사 2명, 그리고 윤중천 6명이 모 시내 모 호텔에서 녹취록 없이, 윤중천이 거부했기 때문에 녹취록 없이 수사를 하면서 검사와 경찰이 수사 내용을 종합해가지고 만든 메모장이 있다는 겁니다. 만든 메모장이 아니고 그때 받아 쓴 메모장. 그 메모장에 근거를 둔 건지 아니면은 이 김학의 사건을 최종적으로 수사한 수사단장, 수사를 총책임진 여환섭 지금 대구 고검장이 작성하고 최종적으로 서명을 한 최종 수사보고서에 근거를 한 건지 취재원이 어딘지를 정확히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가, 이게 정말 특종이고 믿을 만한 내용이라면은 왜 다른 언론에서 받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한겨레 하기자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세 명의 확실한 확인 작업을 거쳤다. 그러면 이 3명에 대해서 그 취재원 3명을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왜? 지금 윤석열 지검장이 바로 꽂았어요. 죄송합니다. 지검장이 아니고 총장이, 검찰총장이 바로 꽂았습니다. 한겨레 기자 둘 다를 출판법 위반 혐의로 서부지검에 바로 고소를 했습니다. 윤 총장이 고소를 한 이유는 나 개인 윤석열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제가 볼 때 검찰총장으로서 이따위 짓 하는 것 자체가 검찰개혁에 위배된다. 다시 말하면 이따위 짓이라는 건 조국 수사를 흐리기 위해서 윤석열부터 죽여야 되겠다라는 의도를 이 짓을 말도 안 되는 짓을 한다면은 이건 검찰 수사에 바로 장애물이 되니까 이 장애물을 먼저 없애기 위해서라도 철저하게 이걸 조사를 하고 법의 심판을 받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정도까지 강력하게 나갔다면은 한겨레 기자 얘기했어요. 윤 총장이 그렇게 기소를 해도 개의치 않는다 했는데 그 정도로 개의치 않을 정도로 배짱이 있고 확실한 근거가 있다면 내놔야죠. 또 하 기자가 얘기를 했어요. 분명히 김현정 CBS 앵커하고 인터뷰를 할 때에 뒤에 내놓을 이 구체적인 진짜 취재한 내용들이 있다. 후속 조치는 봐가면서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 후속 조치가 지금 필요하죠. 자기를 바로 고소하고 기소까지 당했는데, 고소까지 당했는데, 기소가 아니라 고소까지 당했는데 자기가 그걸 밝히지 않는다. 한겨레가 밝히지 않는다. 두고 봅시다. 그러나 어쨌든 한겨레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려줘야 될 책임이 있다. 그리고 제일 제가 관심을 갖는 건 네 번째입니다. 뒤에 누가 있나? 한겨레가 혼자서 한 거냐? 아니면 뒤에 누가 있나? 저는 혼자라는 생각이 안 든다는 거죠. 뒤에 누가 있다. 그럼 뒤에 누가 있느냐? 조국과 힘겨루게 하는 사람이나 조직이 백업이 됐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는 거죠. 그럼 조국과 힘겨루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게 조국 퇴진을 부르짖는 자유보수파일 수 있죠. 근데 자유보수파는 저도 거기에 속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이런 걸 치밀하게 조사를 해가 조직적으로 때리고 뒤집고 할 정도의, 그리고 한겨레에게 기사를 준다는 것 자체가 자유보수파에서 한겨레에게 기사를 준다는 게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런 기사 취재원이 될 정도로 조직적이고 치밀하고 자료를 갖고 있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자가당착이니까 자유보수파는 아니죠. 그럼 두 번째로는 검찰 자체 내에서 누군가 조국 편에 손을 들면서 윤석열을 치겠다.
뭐 이 개연성은 조금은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조국이 법무부 장관 되자마자 윤석열 총장을 이 조국 사태에 대해서 수사를, 가족 문제에 대해서 조국에 대해서 수사를 하려고 하니까 윤석열은 빼고 하자고 하는 자체 내에서 쿠데타나 다름없는 검찰 쿠데타에 해당하는 짓을 했지 않습니까? 그걸 본다면은 윤석열에 반대하는 검찰 내의 조직도 상당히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이 시킨 대로 하다가는 조국한테 나는 붙지도 못할 거고 나도 잘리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그룹들이 모여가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지만 저는 그 가능성 거의 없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검찰은 일단 검찰이라는 조직을 먼저 지켜야 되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검찰이라는 조직의 특성상 자기 조직 지키는 것이 가장 최우선 순위인데, 국가 이익이라는 국민 이런 것보다 그게 최우선 순위인데 자기 조직의 수장을 치겠다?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죠. 그럼 세 번째는 조국을 밀어내야 자기에게 대권 기회가 오는 누구? 그를 중심으로 한 권력 다툼과 연계되어 있는 게 아닌가. 다시 말하면 한겨레 혼자 용기를 낸 게 아니라 그런 쪽에서 손을 잡거나 그런 쪽에서 한겨레에게 힘을 실어줬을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그런 느낌을 그 전부터 뭐 한겨레 기사가 나오기 전부터 조국 사태를 지켜보면서 이게 편갈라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아닌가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하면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이 목소리가 같지 않고 이렇게 달라질 때가 꽤 있습니다. 분명히 목표는 같은데 내년 총선에서 이겨서 이 정권을 유지하는 건데 목소리가 달라지는 것은 정말 국민의 수준에 보면 대깨문이라는 숫자들이 있지만 정말 이 지금 국회에 있는 좌파의 핵심 세력은 PL과 PD와 NL 간의 싸움이에요. 그 한 예를 들어봅시다. 제가 최근에 들어서 갑자기 이게 그럴 개연성이 있다라고 느낀 거는 심상정 정의당 대표의 이 행방을 보면서 행적을 보면서 그런 느낌을 느꼈습니다. 저는 심상정 정의당 대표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이 의석수를 늘리는데 엄청난 욕심과 야망을 가지고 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도 거의 심상정 대표의 아이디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거가 발언지입니다. 그걸 통과시켜주기 위해서, 이걸 통과해 받기 위해서 처음에는 조국 사태, 조국 임명 직전에는 보자 보자 어지간하면 조국 편들어 줄라 했더니 정말 이 일에서는 어려울 것 같다 하더니 정의당이 끝까지 조국 손을 들어주면서 조국을 법무부 장관 만듭니다.
심상정은 NL계입니다. 조국은 PD계예요. 근데 이제 와서 한겨레 기사가 나오자 말자 조국을 공격하는 거예요. 조국은 PD계열이에요. 이게 저는 예사롭지 않다는 거죠. 이 심상정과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 NL 계열들이, NL 계열의 누군가가 조국이 법무부 장관 되자 말자 대통령 가능성 있는 국민 여론조사를 해보여 당장에 3번으로 이낙연을 제치면은 여당에서 1번 주자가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거 좌시하고 있다가 가만히 앉아 있다가는 나에게는 완전히 기회가 물 건너가겠다 라고 조바심을 치는, 뭐 그뿐만 아니라 같이 문재인의 식구였다가 자기는 영원히 기회가 없을까 생각하는 그런 사람 중심의 조직들이 조국의 사태를 그냥 팔짱 끼고 보고 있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정치적인 배경, 결국 NL과 PD 간의 싸움인가? 저는 확정을 지을 수 없어요. 그러나 저의 이 추정 분석으로 봐서는 이 싸움이 본격화된 게 아닌가. 그리고 그 싸움 연장선상에서 누군가가 자진해서, 혼자서가 아니겠죠. 조국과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 조국을 밀어내지 않으면 나는 기회가 없다고 조바심 치는 쪽에서 한겨레 쪽에 취재원을 공급해 준 게 아닌가. 여기까지가 알고 싶은 겁니다. 한겨레가 취재를 다 해놨다고 하니까 국민의 알권리 충족 차원에서 이 답변 해주면 안 될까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뭐 온갖 난무한 얘기만 떠돌겠죠. 언론이라는 것은 좌우가 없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팩트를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전달해 주는 게 책임이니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겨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